시험장에 갔을 때 어떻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답을 작성하는지 제가 한번 돌려보려고 해요. 자, 이 중에 105회 전산회계 1급 자료를 RZip으로 되어 있으니까 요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zip 파일을 풀어서 RZip을 풀어서 문서로 한번 열어보세요. 그럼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이렇게 105회 전산회계 1급. 요 안에 A형 문제도 있고 B형 문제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편한 문제를 푸시는데 요 답안은 A형 중심으로 답안이 작성되어 있으니까 다 교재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기출을 풀 때가 22년도를 단기로 계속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서 이 문제로 푸실지는 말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시험장에 가시면은 시험장에서 USB를 나누어 줍니다. 잠깐만 이제 좀 읽어볼게요. 자, 시험의 당일 우리 컴퓨터에 USB를 꽂아서 USB 안에 저장되어 있는 자료를 활용하면서 시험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USB를 여러분에게 나눠줘요. 나눠주면 여러분이 USB를 받아서 그 데이터를 이제 설치하는 거예요. 그럼 USB를 받으면 그 데이터가 어떻게 저장되어 있느냐. 자, 문서 안에 여기 보시면 3교시라고 되어 있는 문서를 한 번만 더 더블 클릭하시면은 여기 텍스라고 하는 거 있죠. 이게 실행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응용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는 건데 아주 간단해요. 자, 근데 이거 하실 때 주의사항은 우리 바탕화면에 우리가 이제 연습을 할 때 백 데이터를 활용해서 연습할 때 요 K랩 원래 이제 본 프로그램을 로그인해서 들어가잖아요. 근데 실제 시험 보는 요 응용 프로그램을 활용할 때는 K랩 프로그램을 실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얘를 열지 않은 상태에서 얘만 실행하셔야 돼. 그래서 K랩 프로그램을 열지 마시고 그냥 얘만 실행해야 충돌 없이 실행이 됩니다. 자, 한번 제가 실행을 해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자료를 한번 설치하는 방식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생겼죠. 우리 여러분 이제 시험장 가시면은 여러분 수험표에 내 수험번호를 입력하시는 거고요. 문제를 푸실 때는 수험번호가 임의의 번호가 있어야 돼서 임의 번호를 알려줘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여기요. 2111112 눌러볼게요. 이렇게 여러분의 이름을 이제 입력하시겠죠. 그리고 설치를 누르시면 시험장에서 이렇게 똑같이 하는 거예요. 감독관이 실행하세요. 그럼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리고 딱 수험번호를 넣으면 이제 메인 프로그램이 한번 열려. 내 시험지가 A형인지 B형인지 클릭해요.
클릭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감독관이 시험 보기 직전에 감독관 확인 번호를 불러주면 그때 감독관 확인 번호를 입력을 하고 이대로 있으면 안 되고요. 마우스로 로그인 버튼을 눌러요. 감독관 확인을 번호를 누르고요. 로그인을 하는 순간 짠 하고 열리잖아. 그때부터 시험이 시작되는 거야. 시험 시간은 1시간이죠. 60분 동안 이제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그때부터 이제 시험을 보는 거야. 수험번호 넣고 뭐 A, B 선택하고 그리고 감독관이 불러주면 그때부터 시험 시간은 1시간 60분 동안 이렇게 시험이 시행돼요. 여기까지가 시험장에서 여러분 프로그램 이 실행 파일을 여러분이 시험 보기 위해서 메뉴를 열어서 실행하는 방식이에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1시간 동안 시험 보잖아. 자, 시험 문제를 한번 쭉 한번 훑어볼게요. 105회 기출문제 중에 객관식이 15문제가 출제되죠. 객관식은 사지선다예요. 1번은 3번, 2번은 1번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는 15문제. 한 문항당 2점씩이죠. 자, 그러면은 15문제를 만약에 풀었다. 그럼 이 푼 거를 어디에다가 입력하냐. 입력은 요 하단 부분에 이론 문제 답안 작성 클릭하시면은 1번부터 15번까지 객관식 문제는 마우스로 마킹하면서 답을 작성합니다. 이런 식으로. 모르면 어떻게 해? 모르면 빈칸으로 둬요. 시간 남았을 때 그때 풀고 찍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모른다고 막 먼저 찍지 말고, 예를 들면 뭐 이런 말까지는 할 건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은 여기다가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문제가 기초정보 등록하세요. 첫 번째. 우리가 전기분 재무제표, 계정과목, 거래처별 초기이월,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그대로 전기분 재무제표 왔다 갔다 수정, 거래처별 초기이월 들어가서 입력, 계정과목 등록 또는 거래처 등록 들어가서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똑같이. 그 다음에 일반 전표 입력하는 문제가 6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돼요. 6문제까지 하나당 3점씩입니다. 전표 들어가서 입력하시는 거 똑같아요. 일반 전표 열어서 해당되는 거래 날짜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고 차변과 대변에 분개하는 거죠. 일반 전표 입력 동일하게 수업 시간 했던 대로. 그리고 끝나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하는 거예요. 과세 유형별, 면세인지 영세인지 우리 세금 계산서 보면서 입력했던 모든 문제가 동일하게 매입 매출 전표에 들어가서 입력해야 돼요. 근데 전체 이 매입 매출 전표 문제도 18점, 한 문항에 3점씩 6문제가 출제돼요. 얘네들도 전부 다 매입 매출 전표에 이제 입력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문제 4번은 두 문제가 이미 입력된 전표 중에 틀린 거 찾아서 수정하세요. 요거 아니면 요거죠? 두 개 중에 하나, 두 문제 찾아서 수정하는 문제. 문제 오류 수정하는 거 공부한 적 있죠? 오류 수정입니다.
그리고 문제 5번은 결산을 하는 문제인데 우리가 결산할 때 내가 직접 수동으로 차대변을 입력할 땐 경우는 일반 전표 12월 31일자에 입력을 하는 거고 자동으로 금액만 넣어서 전표를 추가했을 때 자동으로 전표가 생성되는 자동 결산 메뉴가 요거였죠. 요 두 개 중에 이 세 문제는 자동으로 수행을 하는 게 있는지 수동으로 분개를 해야 되는 건지 잘 찾아서 결산을 반영하는 문제. 세 문항이 이렇게 출제돼요. 그리고 마지막 문제가 이제 최종 세 문항이 나오는데 항상 그게 장부조회죠. 1번 쭉 나오고 매입세액이 얼마냐, 수수료 비용은 얼마냐, 거래처하고 금액이 얼마냐. 그러면 얘를 막 이제 조회를 해. 그래가지고 답을 찾아놨어. 그러면 답을 찾아놓은 걸 어떡하란 얘기냐? 입력하란 얘기지. 여기다가. 자, 근데 열기 전에 가끔씩 이럴 때가 있어. 우리 학생분들은 아, 그러면 적어놓지 말고 귀찮으니까 거래처 원장을 열어서 얘가 이제 원하는 답을 찾았어. 이렇게. 얘가 답이야. 그러면 얘를 띄워놓고 여기 옆에다가 많이 열 수 있잖아. 메뉴들을. 메뉴를 열어놓고 보이잖아 지금. 1947만 원을 여기다가 보면서 입력해야지 라고 하면 입력이 안 돼요. 메뉴를 모두 닫아야 돼요. 그래야지 요 이론 문제 답안 작성 메뉴가 열려요. 메뉴 보이시죠? 시험장 갔을 때 이렇게 해놓고 얘 안 열려서 이상하다고 할까봐 다른 메뉴들을 열어놓고 입력할 수가 없어요. 장부조회는. 그래서 반드시 모든 메뉴를 닫으셔야 돼. 닫아야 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인가? 여러분 문제지에다가 답을 적어놔야지. 적어놓지 않으면 어떻게 외워요? 못 외우죠. 적어놓으란 뜻이야. 그러니까 잘 적어놓고 마지막에 다 닫은 상태에서 최종적으로 얘를 열어서 1번 답은 5,000, 2번 답은 200. 아까 보니까 거래처 이름도 입력하는 게 있더라. 그치? 응. 순양전자. <laughs> 순양전자. 자, 금액은 <laughs> 100만 원. 아, 갑자기 웃겼어. 존재하지 않은 기업인데 존재하는 것 같아. 순양전자. 그리고 이제 닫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거 설명 안 드리면은 시험장 가서 뭐야 이거 왜 안 돼? 막 이럴까 봐. 한번 보시라고. 여러분도 한번 눌러보시고. 이거 많이 열어놓고 이런 문제 안 열리는 거 보셨죠? 꼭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 별거 아니지만. 자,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에 이 시험장에 나오기 전에 USB를 뽑아서 감독관에게 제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답안 저장 USB로 저장 버튼 누르셔야 돼. 근데 우리는 지금 USB를 꽂아서 하는 게 아니라 연습이잖아. 그러니까 C 드라이브에 저장됐다 이런 뜻이에요. 무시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저장이 됐다 USB에 그러면은 메뉴를 종료하시고 USB를 뽑아요. 저장했죠? 이거 하고 이거 했죠? 그러면은 USB를 뽑아. 그래서 감독관에게 내. 그리고 나는 조용히 나와야 돼. 떠들면 혼나. 조용히 퇴실한다. 이렇게.